지금 시끌벅적하죠. 아무튼 오늘 빙빙이 타는 영상 찍을 건데. 오우, 씨, 잠깐. 지금 스타트 씨? 스타트 씨? 돌려주세요. 아, 스타트 씨 돌려주세요. 아! 아!
아따따. 아파라.
<laughs> 아! 뭐, 진짜 진짜 빨리 보이죠? 아, 아! 아! 아, 씨, 갑자기, 씨. 자, 멈춰주세요. 제가 멈춰주세요. 자, 씨, 스타트, 스타트님.
멈춰요.
알았어, 기다릴게요. 오 분이 지날걸요, 그때 동안? 하, 와, 진짜 힘들어. 와, 멀리 진짜 심하게 와서 토할 뻔했네. 아우, 오, 씨, 깜짝이야! 제가 너무 익숙하지 않아서, 이 앞에서 사는 게 아니라서. 스피드 씨를 좀 부를까요? 지금 좀 멈춰.
아, 저 동동이도 있는데 지금 안 타고 있어요.
오, 멀미 난다. 오, 저거 끌.